자, 안녕하십니까. 목돈관리 전문기업 행센 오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좋은 아침입니다. 요즘에는 유튜브를 준비해서 피피티까지 준비해가지고 할 수 있는 시-, 물리적인 시간이 조금 부족하다 보니까 최근에 계속 이렇게 라이브로 그냥 제 이야기만 간단하게, 어, 소통하는 식으로 행센의 소식과 또, 어, 저희들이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 여러분 썸네일 보셨죠? 썸네일에서 이렇게 비행기 장난감이랑 떡이랑 제가 들고 있었는데, 제가 요즘에 고객분들 만나러 다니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어, 만나뵈러 갔더니 이런 선물을 주신 거예요. 아들 갖다 주라고 비행기 장난감 하나 주시고, 또 어떤 분께서는 제 가정에 방문해서 말씀을 나눴는데 또 맛있게 먹으러 떡도 이렇게 싸주셔가지고 참 감사한 마음을 받고 돌아왔습니다. 어, 너무 감사하고요. 그 더 잘하라고 배려해 주시는 것을 알고 감사하게 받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저희가 어, 아, 저희랜다. <laughs> 이번에 제가 고객분들 만나 뵈러 다니면서 대화를 정말 많이 나누고 있습니다. 이건 정말 상담이 아니라 그냥 정말 관계 속에서 일어, 일어나게 되는 일상적인 관계 속에서의 대화를 참 많이 하고 있는데, 어, 고객분들께서 공통된 건의사항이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 어, 법인에 남는 돈이 있는데 어떻게 할지 고민이에요 라는 고민들이, 어, 많이들 있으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희가 이제 법인으로 이자를 받고 나면 법인에서 급여를 주고 또 법인카드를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도 급여를 받고 법인카드를 쓰고도 법인에 돈이 남는다는 거죠. 이 돈이 그냥 법인에 쌓여 있으니, 어, 이래도 되나? 이걸로 좀 뭔가 잘해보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드시게 되는 겁니다. 정말 행복한 고민이기도 <laughs> 하시죠. 너무 좋습니다. 네, 왜냐하면 없어서 하는 고민이 아니라 쓰고도 남아서 고민하시는 거니까 진짜, 어, 행복한 고민이죠. 그리고 참 요새 고객분들 뵈러 다니면서 아, 이분들 정말 대단하시다, 우리 고객님들, 이런 생각을 자연스럽게 들게 됩니다. 어, 이제 정말 은퇴들도 다들 하셨고 또 어차피 매달 이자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좀 많이 쓰셔도 돼요. 이제 뭐 소비를 좀 이전과 달리 좀 하셔도 됩니다. 흔히 하는 말로 젊어서 못 누려본 호사, 뭐 나이 들여 누려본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좀 쓰셔도 되는데, 지금까지도 이렇게, 어, 살아왔던 그 형태, 관성대로 지금까지도 알뜰하게, 어, 생활들을 하고 계십니다. 가끔 이제 저희끼리 행센에서는, 어, 우리한테 오시는 분들은 진짜 대단한 분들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아, 정말 존경할 부분이 많이 있으신 분들이신 걸 또 한 번 새삼 깨닫게 됐습니다. 사실 저희한테 오시는 분들은, 어, 정말로 자신의 삶을 잘 관리해 오신 분들이세요. 어, 그분들의 삶에는 돈이라는 것도 포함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어, 정말 좀 편하게만 사신 분들은 사실은 저희 고객님이 되시기 힘듭니다. 이게 어느 정도 목돈이 있어야 행센에 오시는 게 의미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은퇴 무렵에 어느 정도의 목돈이 그래도 있으시려면 그간 그분들께서 어떻게 살아오셨는지가 어느 정도는 충분히 유추가 가능하게 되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어저께 제가 만나 뵀던 분께서는 이런 말씀을 좀 주셨습니다. 어, 아이가 고등학생 때 그 노스페이스라는 패딩이 엄청 유행이었고 거의 뭐 교복 수준이었대요. 그래서 다들 그 학생들이 그 잠바를 입고 다니는데, 어, 당신의 아드님은 어, 삼, 사만 원짜리 잠바를 사입혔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아, 그때 왜 그렇게 내가 억척이었는지 모르겠다. 남들 입는 거 좀 다 사주고 좀 기 좀 펴고 학교 생활하게 해줄 걸이라는 생각을 하셨었다고 합니다. 물론 뭐 그 아이가, 그 아드님이 그 잠바가 없다고 기죽진 않겠죠. 아들, 엄마가 그렇게 안 키웠을 테니까. 어, 그래도 엄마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우리 아이가 혹시 그때 잠바가 없어서 기죽고 다녔던 건 아닐까라는 또 생각을 할 수는 엄마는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후회가 지금만 되고 그 당시에는 마음이 안 아팠겠습니까? 그때 당시에도 돈 아끼고 그렇게 하시면서 얼마나 마음이 불편하셨겠어요. 자식이 갖고 싶다는 거, 필요하다는 거 안 사주는 부모 마음이 어떻게 좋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뭐 잠바만 그러셨겠습니까? 잠바를 그냥 예시를 들어서 말씀을 하셨지만 매사에 가정에 불필요한 과한 지출을 억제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셨는지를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죠. 수많은 걸 불편한 걸 감수하셨을 거고 정말 힘드셨을 겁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그때 당시에 그렇게 하셨으니까 지금 돈이 남아서 <laughs> 지금 이런 고민을 하실 정도가 되었다라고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부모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출에 대한 엄격한 기준을 갖고 있을수록 자녀가 물질에 휘둘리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속된 말로 갖고 싶은 거 다 사주고 뭐 먹고 싶은 거 다 먹여주고 그러면은 좀 그렇잖아요. 뭐가 되겠습니까? 지금은 너무 갖고 싶지만 어, 갖지 않아도 충분히 사라지고 그 상황에 맞춰서 생활하는 힘이 자연스럽게 길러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갖고 싶은 거 다 사주고 먹고 싶은 거 다 해주고 먹고 뭐 그러면 그때 당시에 해주는 부모의 마음은 좋겠지만 그렇게 지원을 받은, 물질적으로 그냥 풍요롭게 생활하게 된 아이는 훗날 자신의 삶을 언젠가부터는 스스로 책임을 져야 하는데 그때 자립심이 약해서 무너지고 힘들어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물론 저도 이렇게 얘기는 하면서 우리 애기한테 막 사탕도 사주고 <laughs> 막 초콜릿도 사주고 다 하긴 하는데 그걸 억제하는 게 정말 힘들더라고요. 근데 그걸 다 해내오신 분들께서 지금의 저희 고객분들이 되셨다고 생각을 하, 하기 때문에 아, 정말 존경할 만한 분들이다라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저희는 갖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어, 그때 당시에 그분들께서 그렇게 생활을 애쓰시면서 하셨기 때문에 노후가 걱정이 없으시잖아요. 사실 저희 고객님들은 노후에 돈이 모자란 걱정이 아니거든요. 다른 걱정들이죠. 뭐 자식이 결혼을 아직 안 했어요. 뭐 건강이 조금 예전 같지 않아. 이런 걱정이지 돈 걱정은 하지 않으시거든요. 근데 그분들께서 그렇게 노후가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건 자녀분들에게 정말 큰 축복입니다. 가장 큰 선물일 수도 있습니다. 삼, 사십 대 사람들에게 가장 큰 축복 중에 하나가 부모의 노후가 준비가 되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 나이대 직장인 분들 중에서 어, 부모의 노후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서 매월 뭐 오십만 원 내지는 팔십만 원 그 이상의 생활비를 드리는 분들이 꽤나 많습니다. 정말로 많습니다. 근데 그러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자기 가정, 자기 생활 꾸려나가는 것도 빡빡한데 부모님까지 이렇게 생활비를 드리는 게 자식된 도리로서 부모가 준비가 안 돼 당연히 해야죠. 당연히 해야 되지만 힘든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이렇게 생활비를 드리는 자식만 힘드냐? 아니죠. 자식이 생활비 주느라 힘든 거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그 돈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 부모의 심정은 또 오죽하겠습니까? 보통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내가 억척 같았다고 그 시절이 좀, 아, 이렇게 생각해보면 꼭 그래야만 했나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그래도 그때 당시에 그렇게 하신 것들 너무 잘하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지혜로운 좋은 시절을 보낸 것이다 라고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여튼 고객분들께서 이번에, 어, 많이 <laughs> 주셨던 건의사항 중에 하나가 이제 법인에 돈이 남아서 돈을 너무 안 써서 내가 <laughs> 법인에 돈이 남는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고, 어, 이런 고민을 좀, 좀 해결하고 싶은 욕구들이 있다는 걸 저희가 파악을 하게 됐습니다. 물론 사실 저희는 그 고민이 있으시다는 거 이미 알고 있었고 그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아이디어와 기획을 계속 꾸준히 하고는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저희가 행센이 그동안 해온 서비스해온 컨텐츠들을 보면 처음부터 뭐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진 않았었고 차근차근 지나면서 하나하나 이렇게 덧입혀지면서 좋은 서비스들이 만들어져 왔거든요. 아, 생각해 보시면 저희 채널 또 저희와 함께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처음에는 이제 이티에프를 안정성 있게 운용해서 연에 한 팔에서 십이 퍼센트 내외의 수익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는 목돈 관리를 시작으로 저희 행센이 성장을 해왔거든요. 그러다가, 어, 고객분들께서 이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clears throat> 이티에프는 다 좋은데 변동성이 있다 보니까 좀 힘든 감이 있다. 요즘에 조금 그렇지 않습니까? 항상 이런 부침이 있는 시기들이 이티에프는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좋을 땐 진짜 좋은데 또 부침이 있을 때는 또 약간 또 불편한 감정이, 불편한 생각이 들기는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익이 좀 적어도 좋으니 변동성이 좀 없고 예측 가능한 좀 맞춰서 생활할 수 있는 뭐 그런 재테크 방식이 없겠냐라는 그런 걸 하고자 하시는 의견을 많이 주셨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GPL 채권을 그때 런칭을 하게 된 거죠. 물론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는 GPL 채권이라는 걸 너무 좋은 사업 아이템이라고 봐서 하고 싶어서 나름의 준비는 하고는 있었는데, 아, 진짜 이걸 고객분들께서 기다리고 좋아하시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되어서 더욱 힘을 내면서 그때 당시에 준비했었던 기억이 났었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또 GPL 채권으로 이제 딱 고객분들께 서비스를 하기 시작했는데, 이제 모든 문제가 해결됐냐? 그렇지 않겠죠. 항상 뭔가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게 따라오기 <laughs> 마련이지 않습니까? 항상 뭔가 문제를 해결하면 또 그 다음 문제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이 항상 부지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GPL 채권으로 이자를 많이 받게 되시다 보니까 어떤 일이 발생했냐? 어, 건강보험료가 올라갑니다. 이자 소득이 많아지는 만큼 이게 건강보, 그 이자 소득은 연에 천만 원 이상 되면 이게 합산 소득이 반영돼서 건보료가 부과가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고객분들께서 GPL 채권 투자를 하시면서 연에 천만 원 이상 이자 받으시는 분들이 많아지시다 보니까 이분들께서 다 건강보험료에 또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면 저희의 기본 마인드는 돈을 벌었으니까 낼 건 내야죠 라는 게 저희 기본 마음입니다. 근데 고객분들도 사실 그거 다 아세요. 그러니까 없는데 뺏어간 게 아니라 벌었으니까 내는 거, 이거 다들 인정하고 받아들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사람 마음이 그렇게만 되지는 않죠. 벌 건 벌고 낼 건 안 내고 싶은 게 솔직한 우리의 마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절세도 항상 공부하고 절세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 고민들이 있으실 때 저희가 아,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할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결국 그러면 우리가 대부법인을 한번 서비스할 수 있도록 플랜을 만들어서 어, 진행을 한번 해보자라고 하면서 이렇게 또 대부법인이 탁 서비스화되기 시작한 거죠. 지금이야 저희가 대부법인 서비스하는 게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서 저희한테 어려운 일도 아니고 고객분들도 저희와 함께하는데 불편함을 느끼지 않으시지만, 어, 처음에 저희가 이걸 기획하는 단계 때, 그때 당시로 돌아가 보면, 아, 과연 대부법인 서비스를 우리가 잘 할 수 있을까라는 또, 어, 스스로에 대한 의심과 고심을 얼마나 많이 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대부법인을 저희는 우리는 우리 거를 운영 관리는 많이 해왔기 때문에 어렵지 않은데, 과연 타인의 법인을 우리가 관리를 도와주고 그분들께서 정말 신경 쓸 거 최소한으로 해서 만족하실 수 있는 서비스를 과연 우리가 할 수 있을까? 이런 건 우리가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저희한테도 사실은 모험이었던 거죠. 근데 다행히도 저희 대부법인을 어, 오랜 기간 운영해온 노하우가 있다 보니 무던하게 그래도 잘 진행이 되어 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또 대부법인 플랜을 저희가 서비스를 딱 했을 때 또 문제가 생겼겠죠. <laughs> 어떤 문제가 또 생겼냐면, 항상 인생이 그래. 진짜 문제 해결하면 또 다른 문제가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너무 부지런하게 살 수밖에 없는데, 대부법인을 하면서 생긴 문제는 뭐냐면 사무실이었어요. 그러니까 사무실이 뭐냐면 대부법인은 일반 법인과는 달리 물적 요건, 그러니까 독립된 사무 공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법인을 하려면 사무실을 임차를 해야 되는데 사무실 임차료라는 게 싸더라도 월에 뭐 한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가 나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건보료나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 어, 법인으로 하는 게 도움이 되는구나라는 필요성에 대해서는 다들 공감대가 형성은 됐는데 매월 나가는 임차료를 생각하면 또 이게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진짜 돈이 엄청 많으신 분들, 투자 금액이 막 십억, 이십억 되시는 분들은 뭐 임차료 삼사십만 원 별로 티가 안 납니다. 근데 또 그렇지 않은 분들이 더 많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대부법인 서비스를 잘 활용할 수 있게끔 우리가 도와드릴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다가 이제 저희가 허들을 낮추기 위해서 직접 일 인실 전용 공유 오피스를 만들어서 고객분들께 사무실을 공급하게 됐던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저희는 차근차근 하나씩 문제가 생기면 보완하고 어떤 허들이 생기면은 뚫어나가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서비스를 보완해 나가면서 지금의 행센의 모습을 갖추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또, 어, 지금은 또 하나의 숙제가 이제 눈앞에 있는 거죠. 대부법인도 했고, 그러니까 검, 이티에프를 쫙 돌이켜 보면은 이티에프를 하다가 변동성이 없는 거를 원하셔서 GPL 채권을 만들었고, GPL 채권을 하니까 건강보험료가 부담이 됐고, 건강보험료가 되니까 대부법인을 만들었고, 대부법인을 하다 보니까 임차료 부담이 있어서 대부법인 사무실을 저희가 공급해드리는 서비스까지 온 거예요. 그리고 났더니 이제 고민이 뭐냐면 이 법인에 돈이 남아요. 우리가 돈을 그렇게 허투루 많이 쓰지 않거든요. 이 돈을 없애기 위해서 일부러 쓸데없는 안 하던 소비를 하는 거는 답이 아니지 않습니까? 의미가 없잖아요 라고 생각들 하고 계시는 상황이신 거죠. 그러니까 저희한테는 또 하나의 이제 숙제가 탁 나타난 거죠. 저희는 또 부지런하게 일을 해야 됩니다. 이 법인에 남는 잉여 자산을 어떻게 하면 가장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저희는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어, 그동안 많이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도 아직 사실 이렇다 할 만한 실마리를 풀지는 못했습니다. 한번 잘 찾아보겠습니다. 어, 뭐 단순히 생각하면 이자로 모인 돈을 다시 한번 또 GPL 채권으로 재투자해서 또 이자에 이자를 붙이는 복리 투자 방식으로 활용할 수도 있는데, 이건 뭐 그냥 해결책이라기보다는 기본값이라고 저희는 보고 있고, 뭐 아니면 뭐 이자가 매달 들어오니 일부는 쓰고 일부는 남는 돈이 매달 생기지 않습니까? 그 금액으로 또 적립식 이티에프를 매수해 나가는 방법도 있겠죠. 근데 어, 이건 또 변동성 있는 자산이니 살짝은 대부법인 운영의 묘와는 살짝 거리감이 있다 보니까 어, 이게 뚜렷한 해법이라고 또 보여지지는 않고, 아니면 뭐 잉여 자산이니까 살짝은 조금 리스크 있는 걸 또 해봐도 괜찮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는 여러 가지 또 투자 방향들이 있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방향을 저희는 고려하면서 방법을 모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당장은 법인의 잉여자산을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즐거운 일이고 유익한 일이 될지는 아직은 실마리를 풀지는 못했지만 잘 한번 고민해보고 풀어보겠습니다. 만약에 법인을 운영하시면서도 그런 잉여자산에 대한 거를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고 아이디어가 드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또 저희한테 또 제안도 해주시면 저희는 그걸 또 구조화해서 또 서비스로 만드는 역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분명히 저희는 풀어낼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여태까지 저희가 해왔던 서비스를 보시면 다 풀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laughs> 근데 생각의 전환을 통해서 하나하나 풀어왔기 때문에 지금에 있는 이 숙제도 잘 저희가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아, 여튼 요즘에 고객분들 만나뵈러 다니고 있는데 그때마다 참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좋은 이야기 또 많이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어, 저희에게 주시는 건의사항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 것들 잘 받아서 어, 보다 나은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잘 꾸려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게 이만큼이면 여러분들이 건의사항을 주심으로 인해서 생각의 폭이 이렇게 넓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동안 정말 많은 분들이 주신 건의사항과 의견들이 반영되어서 지금의 행센이 만들어진 거지 않습니까? 그만큼 여러분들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고 있으니까요. 어, 그런 것들 반영해서 하루하루 발전하고 여러분께 도움이 될 수 있는 행센이 되기 위해서 정직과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람이 잘 사는 방법, 돈과 마음을 연구하는 행센 오영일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안녕.